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고려대 명강사과정 정문수입니다. 예, 오늘은 일모작을 끝내면서 한 2, 3년 남겨놓고 이 초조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초조하거나 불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 이모작을 제대로만 준비하면은 여러분의 생애는 편안해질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의 수강 대상은 정년퇴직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합니다. 그래서 정문수 사회문제연구소에서 여러분들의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정문수 강사는 이 암행어사도 아닙니다. 역사 속에 굉장히 유명하죠. 암행어사도 아니고 또 문수보살도 아닙니다. 예, 정문수 시인에 대해서 간략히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정문수 시인은 서울시 공무원을 35년을 정년퇴직했고 또 사회복지관에서 이모작을 해서 5년 8개월을 근무한 사회복지사입니다. 그래서 자격증으로서는 명강사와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취미로서는 시인과 사진작가, 스킨스쿠버까지, 또 잡지사 기자까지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훈으로서는 대한민국 근정훈장과 또 한국시 대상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효행공무원상, 또 모범 가정 부부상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부부가 모범 가정으로 굉장히 그에 대해서 표창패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소중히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그래 저서로서는 어머니의 강과 수선화의 눈물 등 그 7집을 발표를 했습니다. 예, 연락처는 이제 궁금하신 건 요 휴대폰과 이메일로 하시면 언제든지 제가 답변을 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인생은 굴곡마다 굵은 마디가 있더라. 여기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